네, 인스타그램 들어가셔서 네, 긱베이프를 검색하신 후에 네, 팔로우 해주시고 네, 그리고 좋아요까지 눌러주신 후에 확인해 주시면 되고요. 우리 앞쪽에 네, 준비 다 되신 분들은 여기 네, 아, 네. 뭐, 먼저 아니세요? 네네. 아, 아, 더, 아, 이게 지금 던지신 거예요? 아, 확인을 못했구나, 지금. 던지신 거, 이 번. 자, 여기서 네, 던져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역시 기념품 선물로 전달을 해드리도록 할게요. 축하드립니다. 아, 네. 우리 주사위 잡아주시고요. 우리 일 번과 육 번이 나오면 저희 피크의 정품을 선물로 전달을 해드리고 있습니다. 역시 기념품 선물로 전달을 해드리도록 할게요. 자, 다 확인되신 분들은 앞쪽으로 오시면 돼요. 어느, 네. 아, 네네네. 이쪽으로 오세요. 사 번 역시 기념품 선물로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역시 기념품 선물로 드리도록 할게요. 축하드립니다. 저희 이따가 축하 이벤트 할 때 한 번 더 오시면은 그때 역시 참여해 보실 수가 있으니까 네, 잊지 마시고 한 번 더 오시면 될 것 같고요. 그래서 역시 기념품 선물로 전달해 드리도록 할게요. 오, 축하드립니다. 저희 긱베이프 피크 선물로 전달을 해드렸습니다. 축하드립니다. 오, 역시 육 번. 저희 일 번과 육 번이 나오면 네, 피크를 선물로 드리고 그 외의 모든 숫자들은 기념품을 선물로 전달을 해드리도록 할게요. 자, 삼 번 네, 기념품 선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이제 시간이 한 사십팔 분이거든요. 딱 오 분까지만 우리 더 함께 참가자들을 받고 이번 이벤트를 종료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어, 딱 오 분 뒤에 종료를 하도록 할게요. 네, 던져주세요. 자, 기념품 선물로 전달을 해드리도록 할게요. 자, 오늘 우리 간단하게 주사 이벤트를 여러분들과 함께하고 있는데요. 우리 일 번과 육 번을 던져주시는 분들에게 피크 정품을 선물로 전드리고 있습니다. 축하드립니다. 저희 피크 정품 선물로 드리도록 할게요.
네, 역시 피크 정품 선물로 전달을 해드리도록 할게요. 축하드리고요. 다음 분들도 함께 참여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지금 우리 제일 뒤에 줄 서신 분 어느 분이세요? 제일 뒤에 줄 서신 분. 이벤트 참여로 제일 뒤에 줄 서신 분. 제일 뒤에 우리 그 베이지색 상의 입으신 분. 본인이 마지막이에요. 마지막. 오케이, 본인이 마지막. 네, 그 뒤로는 네, 못 옵니다. 자, 세 번 기념품 선물로 드리고요. 자, 오늘 우리 간단하게 주사위 이벤트를 통해서 저희 긱베이프의 피크 정품을 받아보실 수 있는 시간으로 함께 준비를 해드렸습니다. 자, 주사위에서 일 번과 육 번이 나오면 저희가 피크 정품을 전달을 해드리고 있고요. 자, 그 외의 모든 숫자들은 저희 기념품을 선물로 드리고 있습니다.
네, 잠시 두 시서부터 빅스 맥심을 무결한 이제 마켓 부스에서 이벤트 진행할 예정입니다. 게임하시고 선물 받아가신 이후에 현장 열려 있어서 많은 관심 참여 부탁드리고요.
자, 네.
전 지금 두 시서부터 빅스 맥심을 위한 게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
오! <laughs> 네, 오, 역시. 자, 우리 일 번과 육 번의 행운의 숫자. 자, 이번에 사 번입니다. <laughs> 기념품 선물로.